헬스케어 섹터 투자, 생각만 해도 좀 복잡하고 막막하게 느껴지시죠? 그래서 오늘 이 시간에는 헬스케어 투자의 핵심을 아주 명쾌하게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. 바로 시작하죠. 자, 헬스케어 섹터를 딱 보면 이런 생각이 들어요. 이게 과연 안전자산일까? 아니면 좀 위험한 도박일까? 경제가 흔들려도 수요는 꾸준하니까 안정적인 방어주 같으면서도 또 한편으로는 엄청난 성장을 기대할 수 있는 고위험 기술주 같기도 하거든요. 과연 어느 쪽일까요? 좋습니다. 그럼 먼저 이 헬스케어라는 녀석이 가진 아주 흥미로운 두 얼굴부터 한번 자세히 들여다보죠. 헬스케어 투자를 보면요, 정말 재밌는 양면성이 있어요. 생각해보세요. 우리가 경기가 안 좋다고 아픈 걸 참진 않잖아요. 그쵸? 그러니까 이건 정말 필수적인 서비스라는 점에서 아주 든든한 방어주 성격을 딱 가지고 있는 거죠. 그런데 또 다른 쪽을 보면 뭐 유전자 치료다, AI 진단이다 해서 정말 최첨단 기술들이 막 쏟아져 나오잖아요. 이건 마치 기술주처럼 엄청난 성장을 기대하게 만들거든요. 안정성과 성장성, 이 두 마리 토끼를 다 잡고 싶다면 정말 매력적인 분야가 아닐 수 없습니다.
자, 그럼 이렇게 복잡한 시장을 우리가 어떻게 공략하면 좋을까요? 여기서 아주 현명한 해답이 바로 ETF가 될 수 있습니다. 어떤 제약회사가 대박을 터뜨릴지, 어떤 바이오 기업이 신약을 개발할지 일일이 맞추는 대신에 그냥 ETF 하나로 이 섹터 전체에 투자해버리는 거죠. 안정성과 성장성을 동시에 잡는 겁니다. 그 중에서도 가장 대표적인 VHT와 XLV에 대해 알아볼 겁니다.
좋습니다. 그럼 도대체 헬스케어 섹터가 앞으로 계속 성장할 거라고 보는 근거는 뭘까요? 그 뒤에는 아주 강력한 메가 트렌드들이 있습니다. 헬스케어 시장에는 강력한 순풍이 불고 있어요. 첫 번째는 뭐니 뭐니 해도 실버 쓰나미라고 불리는 인구 고령화입니다. 이건 뭐 일시적인 유행이 아니잖아요. 구조적으로 의료 서비스 수요가 늘어날 수밖에 없는 거죠. 두 번째는 기술 혁신. 진짜 실험실과 노트북이 세상을 바꾸고 있어요. 새로운 치료법, 디지털 헬스케어, 앞으로 나올 게 무궁무진하죠. 그리고 마지막으로 정책의 힘을 무시할 수 없습니다. 건강보험 적용이 확대되면 그만큼 시장 자체가 커지는 거니까요. 이 정책의 힘이 얼마나 대단한지 이 숫자 하나로 딱 설명이 됩니다. 387%. 미국에서 오바마 케어라고 불리는 건강보험 개혁법 ACA가 통과된 후에 대표 헬스케어 ETF인 XLV가 보인 성장률이 이 정도입니다. 어마어마하죠? 이건 말 그대로 새로운 돈이 시장으로 쏟아져 들어왔다는 증거예요.
자, 그런데 이렇게 좋은 얘기만 있으면 투자가 너무 쉽겠죠. 당연히 장밋빛 전망만 있는 건 아닙니다. 이제 분위기를 좀 바꿔서 우리가 반드시 눈여겨봐야 할 리스크들도 한번 짚어보겠습니다.
핵심 리스크는 세 가지로 볼 수 있어요. 가장 큰 건 역시 정책 리스크입니다. 정부가 약값 내리겠다 한마디 하면 그냥 주가가 출렁이는 거죠. 두 번째는 valuation 부담.
이게 무슨 말이냐면 이거 안전해 하고 너도나도 사가 보니까 가격이 너무 비싸진 건 아닌지, 즉 거품이 낀 건 아닌지 한번쯤 의심해봐야 한다는 겁니다. 마지막으로 신약 개발 같은 건 정말 high risk high return이잖아요. 성공하면 대박이지만 임상 단계에서 엎어지는 경우도 허다하니까요. 그 실패 리스크도 감안해야 합니다. 자, 이 정책 리스크가 그냥 하는 말이 아니라는 걸 보여주는 실제 사례입니다. 미국에서 PBM이라고 의약품 가격을 관리하는 회사가 있는데 이 회사들을 규제하자는 법안이 딱 나오니까 어떻게 됐을까요? 이 사업을 크게 하던 유나이티드 헬스 주가가 하루 만에 5%나 빠져버렸습니다. 진짜 펜 하나 봐 시장을 들었다 놨다 하는 거죠. 자, 그럼 이제 이론은 충분히 봤고 진짜 실전으로 들어가 보죠. 헬스케어 ETF의 양대 산맥이죠. VHT와 XLV. 이 둘을 직접 비교해보면서 나한테는 과연 뭐가 맞을지 한번 찾아보겠습니다. 이 두 ETF의 전략 차이는요, 비유를 들면 아주 간단합니다. 넓은 그물이냐 작살총이냐. 먼저 뱅가드의 VHT는요, 400개가 넘는 온갖 크기의 기업을 싹 다 담는 말 그대로 넓은 그물이에요. 뭐가 잡힐지 모르니 일단 다 던져보는 거죠. 반면에 스테이트 스트리트의 XLV는 S&P 500에 있는 딱 65개의 우량주만 콕 집어서 투자하는 작살총 같은 방식입니다. 확실한 타겟만 노리는 거죠.
표를 직접 보면 차이가 더 확실하게 보이죠? VHT는 보시다시피 400개 종목에 골고루 투자하니까 중소형주가 크는 재미도 벌 수 있겠죠. XLV는 검증된 65개 대기업에만 집중해서 안정성을 높인 거고요. 그런데 여기서 진짜 주목해야 할 건 바로 이겁니다. 상위 10개 종목 비중. XLV는 무려 57.7%예요. 거의 60%에 가깝죠? 이게 무슨 뜻이겠어요? 사실상 XLV의 운명은 이 상위 10개 기업이 쥐고 있다, 이 말입니다.
이 도넛 차트를 보세요. XLV의 집중도가 얼마나 심한지 그냥 한눈에 딱 보이죠? 무려 15%가 일라이 릴리라는 회사 하나에 몰려 있고 상위 두 개 회사를 합치면 전체의 4분의 1이에요. 즉, 일라이 릴리가 감기에 걸리면 XLV 전체가 앓아눕는 구조라고 볼 수 있죠. 물론 반대로 생각하면 이 회사들이 대박을 치면 그 과실도 혼자 독차지할 수 있다는 뜻도 되죠. 정말 전형적인 고위험 고수익 구조인 셈입니다.
자, 그럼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. 그래서 뭘 사야 할까요? 근데 이건 뭐가 더 좋다의 문제가 아니에요. 이건 나한테 뭐가 더 맞냐의 문제입니다. 여러분의 투자 철학에 대한 질문인 거죠.
핵심은 딱 이거예요. 만약 여러분이 헬스케어 산업이 유망한 건 알겠는데 솔직히 어떤 회사가 뜰지는 모르겠다 싶으면 400개 넘는 기업에 쫙 분산 투자하는 VHT가 속 편한 선택이 될 수 있겠죠. 하지만 아니야, 나는 모험하기 싫어. 이미 검증된 1등 기업들, 이 거인들의 어깨에 올라타서 안정적으로 가고 싶다 하시면 소수의 우량주에 집중하는 XLV가 훨씬 더 끌릴 겁니다.
마지막으로 이 질문을 한번 스스로에게 던져보시면 좋겠습니다.
헬스케어라는 분야는 우리 인류의 삶을 바꿀 수 있는 엄청난 혁신을 약속하죠. 하지만 그 길에는 늘 정책 변화나 실패 같은 불확실성이라는 그림자가 따라다닙니다. 여러분은 이 혁신의 약속을 믿고 그 불확실성이라는 대가를 치를 준비가 되셨나요? 그 답은 오직 여러분 자신만이 내릴 수 있습니다.